예, 음. 어, 그, 앞 시간에 이제, 무와 그 의약의 원료, 어, 의약의 뿌리, 어, 이의약은 몸속 깊숙이 어, 뭉쳐져 있는 것을 쑤셔서 어, 떨보내는 기술이다. 그 쑤셔서 어, 떨보내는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이것이, 어, 사람이 많아지고, 어, 인구가 늘어나면서, 어, 직접적으로, 그, 어, 수에서 뜰보내는 기술의 한계를 보이기 때문에 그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침과 뜬과 부항이 바로 발달, 발달돼 나갔다는 것이죠. 예, 이것을, 아, 우리가 골장의에서는, 어, 의학의 원료의 바탕을 두고, 이거를 그 연구해서 아, 밝혀드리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동양의에서 말하는 침, 뜸, 부항, 어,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양의학에서 어, 하고 있는 어, 주사 같은 것들도 다 숯에서 떨어내는 기술인 것입니다. 약국에서 하는 약도 바로 몸속 깊숙이 어, 치병이 있는 걸 병이 있는 것을 끄집어내는 어, 도구인 것이죠. 고로 몸에 깊숙이 들어가 있는 치병 즉 다시 말하면 뭉쳐져 있는 부분을 어, 결절이라고 하죠. 신경 혈관 인포전을 결절되어 있는 그거를 그걸 수시서 뜯어내는 기술이 그것이 어, 의학의 출발이고 시작이고 이것을 어, 골과 장으로 나누어서 어 학문을 세워 떠 나간 것이 이 골장 의학이고 어 이거를 체질별로 나타낸 것이 골장 체질도표다. 그래서 어 우리 한국에서는 어그그 그, 어, 허준 선생이 <laughs> 선조 때 어, 그, 그 허준 선생, 이광해군 땜가, 어, 어쨌든, 어, 이 허준 선생의 동의보감을 어, 그, 중국에 있는 모든 그 의학서를 어, 종합정리해서 어, 편지했고요. 그리고, 어, 어 동무이재마 선생이 어, 구한말에 어, 내려왔다가 사상의학을 만들고, 어, 2000, 연년도에들어와어 어, 골장 선생이 골장의 약과 골장체질투표를 어, 연구한바를 지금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지금 이제 어, 송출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여기에 관련돼 있는 어, 그의학의 원류와 뿌리가 어, 그리고 우리의 전통 어, 사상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제가 어, 어, 가정 안에 어, 골장건강이란 이름으로 어, 네 번째 강의를 어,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번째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골장 의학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어, 무사성을 이해하지 않으면 안 되는데요. 이무사성은 우리 한민족의 정통 사상이고 여기서 말하는 정통 사상은 제천 의례를 중심으로 하는 것이고 이는 신앙과 의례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늘에 제사 지내고 부, 조상에게 제사 지내고 그 다음에 어 삼신상 그 다음에 어 조왕신 성주신 기타 어, 정화수의 물을 뜨고 북극성어 치성을 드리는 것 당산제를 드리는 것이 모두 다 무사성에 나, 나온 제천 의례의 바탕을 두고 있고 이 제천 의례는 우리의 신앙이면서 우리의 어 의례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그 이후에 들어온 불교와는 어떻게 어 다르고 또 유교는 어떻게 발전돼 가는 것들을 한 목적적으로 우리가 이해할 필요성을 가지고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 제가 말씀을 드려야 드리, 하는 것은 정통과 전통은 다르면서 어 설명을 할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정통은 우리의 고래로부터 우리 어가 어. 문화생활 속에서 녹아 있는 것을 우리가 전통이라 하는 그 그렇기 때문에 무사상이 전통이 되는 것이고요. 그 이후에 우리가 천축국에서 온 인도에서 온 우리가 불교가 그다음에 전통이 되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유교도 전통이 되는 것이고 가톨릭도 전통이 되는 것이고 그다음에 어 지금 현재 기독교도 전통이 되는 것이고 정산도도 어그어 그어 전통이 되는 것이고 원불교도 전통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정통의 사상 위에 어, 새로운 어, 그 어, 사상과 철학을 받아들이고 발전해 나가자는 것이 그게 진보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의 원래의 옛 것을 지켜 나가자는 것이 그게 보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보면 저는 어, 보수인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보수의 바탕 위에서 새롭게 변화 하는 것을 우리가 발전적으로 나아가는 것을 우리가 아, 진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통과 전통을 구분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우리가 정치적으로도 혼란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아, 국민의 힘, 즉 옛날에 하나라당은 그는 가짜 보수인 것입니다. 그 집단은 전통도 아니고... 정통도 아니고 전통도 아닙니다. 그분들은 보수도 아니고 진보도 아닙니다. 짝퉁입니다. 짝퉁. 짝통. 가짜 보수인 것입니다. 양반으로 치면 가짜 양반인 것입니다. 그 이유를 대겠습니다. 우리의 정통 사상은 무교입니다. 무교의 바탕에서 불교를 받아들였습니다. 불교의 바탕 위에서 유교를 받아들였습니다. 유교의 바탕 위에서 카톨릭을 받아들였습니다. 카톨릭의 바탕 위에서 기독교를 받아들였습니다. 동알도 받아들였습니다. 그런데, 임진왜란이 일어나고 난 이후에, 그 정통과 전통을 이어가지 않고 중국의 사대적 중국식 유교를 받아들여서 우리의 정통 사성을 왜곡했고 전통 사성을 굴절시켰기 때문에 조선조 노론의 송실의 나라가 만들어지고 송실의 나라가 바로 노론의 300년 동안에 우리 사회를 혼란하게 만들었던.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제 시대 때 들어왔는데요. 일제 시대 때 부역한 사람들을 우리가 청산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어떻게 국가를 팔아서 민족을 팔아서 일신의 영위를 살았던 사람들에게 면죄비를 주어서 그 당시에 독립운동을 한 사람들은 지금 이제 사글세 반지하에 지금 살고 있다면 이게 어떻게 정상적인 국가가 되겠습니까? 지금은 그들이 보수짓을 하니까 제가 가짜 보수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들은 정상적인 집단이 아닌 것입니다. 이거를 바로 잡아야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어 제가 아침에 적었던 내용을. 예, 어 읽어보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묘교 사상 다음에 들어온 외래 사상은 불교고 원래 불교에서는 출가한 승려로서는 어, 수행자만 있을 법을, 뿐이지 <laughs> 어그이 법을 전수해주는 전법자일 뿐이지 이 불교에서는 제사를 올리고 어, 마시고 할 대상이 없는 것이라는 것이죠. 예, 이 말을 알아들어야 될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 전통 사상인 제사는 무에서 나왔고 불교의 성려는 어, 팔리어로는 비구는 글식자라는 뜻이 돼요. 공양자가 있고 그다음에 성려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공양자가 음식을 보시 의 하면은 성려는 그 바탕에서 수행을 정진하여서 어, 불법성을 통해서 중생을 구제한다는 것이 이게 불교의 아~ 교리라는 것이죠 <laughs> 그래서 이것이 공양자의 바램으로 신앙이 된 것이죠 그래서 이 공양자가 아~ 불교에 대한 바램을 어~ 신앙 체계로 어~ 가져갔기 때문에 우리가 불상을 모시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어~ 승려가 어~ 수행자로서 어~ 그~ 어~ 그~ 제사를 올리는 어~ 수호자로서의 어~ 역할을 하게 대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신앙이 대상이 되었다는 것이죠. 본질적으로 불교는 수행의 종교이고 신앙하는 종교가 아니다는 것을 제가 밝히고 있고요. 자 여기서도 알수 있듯이 있듯이 우리 전통 사상인 무의 재현 재천 의례가 불교와 습합했다는 것을 합쳐졌다는 것이죠. 우리가 알수 있고요. 또 불교는 생로병사의 집착을 벗어든진 생과 조금의 연속이라 보아서 약사 보사는 있어도 병을 고치는 질병의 그 어려는 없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어, 제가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어, 그 스가모니 부처님도 몸을 치병하는 치유하는 어, 가르침은 하지 않았다고 제가 손님들에게도 말을 하죠. 그래서 병을 고치는 골장의약의 뿌리인 근본도 이 무사, 무에서 출발한다는 것이죠. 나중에 불교가 그 다음에 그 제수불교 어, 구병지식을 이거는 이제, 어, 불교가, 어, 무기를 받아들여서, 어, 재수불경을 하고, 구병 시식을, 현세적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들의 요구에 의해서, 우리의 전통사상인 무의 현세사상을 수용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불교가. 그래서, 이 무사상에서 최고의 약점은, 어, 우주관과 윤회사상의 철학이 이제 부족하다는 단점을 안고 있는데, 어, 무사상에서는 꼭 그렇지만도 않다는 것이죠. 아 제가 연구해 보니까요 이 무사상에도 우주창조설이 있는데 <laughs> 이 우주창조설을 잘 대변하고 이거를 잘 아, 분석해 보면 아, 무사상에서도 어 우주관과 윤회사상이 없다고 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어, 다소 어, 불교적 교리를 수행하면은 그 있지만 아, 기본적으로 어그우주창조설은 무교사상에서 나왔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 무사상의 의뢰의 핵심은 그 우리가 속과성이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속에는 어 아까 공량자를 말하는 것이고 성은 어성력 계급으로서 수행자를 말하는데요. 저 속의 공량자의 세계를 성의 세계로 전환시키는 과정이 바로 제천의식이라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굿이 있는데 이 속에 황국민 한민족의 자랑인 먹과 풍류가 여기서 나오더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먹과 풍류와 풍류도는 그 다음에 국풍도는 황국민이 가지고 있는 바로 구세의 문화에서 나왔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어고은 최춘선 생이 말한 나라에게는 희묘한 도가 있는데 이를 우리가 풍류라 한다. 이것이 바로 골장 의학의 개념에서 영성적 의학이 말하고 있는 영성의 가미에서 이를 먹과 풍류로 뭐냐면은 포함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를 나는 한국사회에서어 <laughs> 맞게 어, 표현했는데 이거를 우리가 국풍도라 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거 황국사상과 국풍도라는 책을 어, 만들었고요 이 내용이 우리의 전통이요 정통이요 의학이요 신앙이요 어, 의례인 것이다 그리고 지유인 어, 것이다 예 참고로 우리 어, 어, 무기에서 어, 설명하고 있는 우주창조서를 한번 설명을 해 보자는 것이죠 우주만성은 두루두루 모여서 깔은 있다는 것은 깔아 놓았다는 것이죠. 우주는 어떻게 우주만성은 두루두루 모여서 깔아 놓았다는 것이죠. 우리말입니다. 우리말 어떻게 서로 관계되어서 인연으로 묶여있다는 것이죠. 이를 우리가 정령신앙이라 하고 애니미즘 토템 샤먼 만신전이라고 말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만신전이 구북과 구원으로 발전한 것이 이게 신앙인데요. 어, 정화서 떠놓고 용왕신에게 또 조왕신에게 천신에게 <laughs> 그 다음에 당선나무제에 우리가 죄를 지내고 신앙하는 것이 모두 이 무교인 어, 것입니다. 그래서 어, 불교도 이를 받아들여서 어, 부처관자 신앙화된 것이죠. 이를 어디, 이는 어디까지나 공양자인 아까 속을 말하는 것이죠. 바램이 해가지고 인간의 근본적인 어, 초월적이고 초자연적인 종교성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죠. 이것이 만신에서 일어나로. 어, 길을 그렸다는 것이죠. 우리가 어, 다신교에서 일신교로 그렸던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 이유는 바로 전제 왕권 국가 때문에 일어난 제도적인 이유 때문에 종교적 신앙적인 어, 그, 어, 교리에서 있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할 필요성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전제 왕권의 몰락과 함께 우리가 무교 시대를 이제 원시 반분하게 되었는데. 이제는 우리가 민주화 어, 그 시대에 돌입했기 때문에 다시 무교 시대로 돌아오고 만신전의 시대로 돌아오고 어, 원시반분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 이유는 인간의 자유와 행복은 바로 민주화 제도에 있기 때문이고, 이를 복원하기 위해서는 역사와 종교의학이 습합어야 된다는 거죠. 합쳐져야 된다는 것이죠. 예, 이를 우리가 골장의학이라 한다. 이렇게 제가 어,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laughs> 제가 어, 아침에, 어, 일어나서, 어, 적었던 내용을 제가, 어, 네 번째 강의로서, 어, 이렇게 설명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어, 그, 어, 우리의 무사상과, 황국사 사상과, 그 다음에, 어, 의학의 원료와, 그 다음에 치병과, 그 다음에, 체질과 골장의학을 함께 우리가, 어, 이해해야만이, 우리가 건강을 지켜나갈 수 있는 기본적인, 어, 소양을 가지고, 어, 가지게 되었다, 된다. 이 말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